안녕하세요. 전 금산간디 육 기? 육 기 설다민 엄마 정혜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십 년, 우리가 들어갈 때 육 기였는데 어느새 십 년이네요. 아유, 축하드리고요. 꿋꿋하게 학교를 지켜오신 선생님들께 축하의 박수를 드립니다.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되게 자신, 다민이가 되게 자신 없어 하고 앞에 나서거나 아니면 자기가 뭔가 주도하는 거 자신 없어 하고 이럴 때 선생님들이 이렇게 자꾸 야금야금 알게 모르게 저는 이렇게 자꾸 강하게 이끄는데 선생님들은 권유하는 듯 마는 듯 하면서 이렇게 자신감 이렇게 자꾸 끌어주시고 한 발짝 한 발짝 이렇게 옮길 수 있게 해주신 게 저는 제일 감사드리고, 그 힘으로 지금 여기 로꼴 와서도 어, 그러니까 뭐 이 학, 이 학기 때 반장하고 뭐 그게 별거냐 하지만 그걸 주도해보고 해, 자기가 실행해보고 다시 돌아보고 또 다시 생각하게 되고 이런 힘들이 다 쌓이고 또 학생회장 하면서 또 이렇게 회의 주도해보고 준비하고 이런 것들이 다 쌓여서 여기 와서도 너무 잘 지내는 게 그때의 경험, 그러니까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뭐 이렇게 좀 어떤 결과물이 나오든 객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선생님들이 잘 지도해 주신 것들이 지금의 아이가 잘 지내고 있는 몫이 아닌가, 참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간디 신뢰? 사람에 대한 신뢰를 가르치는 학교? <laughs> 이런 것 같아요. 사실은 대안학교를 보내는 부모들은 다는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은 공교육에 대한 좀 불신, 그 다음에 교사의, 아까 공교육 시스템도 있지만 사실은 사람에 대한, 선생님에 대한 신뢰 이런 것들이 좀, 음, 약해서 사실은 대안학교를 선택했던 것도 있는데, 음, 그런 면에 있어서 대안학교가 어떤 초등을 보내보고 중등을 오면서, 아, 이렇게 아이들에게 어른에 대한 신뢰를 가장, 그러니까 끝없이 자기를 믿어주고 가르쳐주고 지도해주고 하는 사랑을 주는 존재라고, 언제나 어른을 믿어도 된다, 이런 신뢰를 가르쳐주는 학교였다. 발 디딤판? 그게 뭐, 아, 찾아본다는 게 못 찾아봤는데, 그 날아오를 때 아니면 예, 도움 닫기 할 때, 그 다음에 뭐 하여튼 넓이뛰기를 할 때, 어딘가 멀리 가고자 할 때 이렇게 열심히 달려오지만 마지막에 탁 한번 디뎌주는 그 돋움판이 없으면 사실은 멀리, 그 다음에 힘차게 더 높이 나르기는 어렵잖아요. 어쨌든 그 높이와 뭐 결과물에 상관없이 그 한 발짝을 내딛어주는, 그래서 어린이에서 청소년, 그 다음에 이제 고등을 가게 되면 좀 더 큰 <laughs> 청소년이 되는데, 그때는 자기 세계, 그러니까 자기 세상에 대한 탐구도 하고 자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공부를 더 넓은 세상을 보고 더 깊이 하고 하잖아요. 그거를 갈 수 있게 마지막 발 디딤판이 간디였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